네, 안녕하십니까. 전 동화세상에듀코 홈스쿨 어, 맡고 있는 박지성, 어, 박지성 교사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이번 셋째 시간에 할 것은 어, 대입에서 승리하는 입시 전략 분석. 예, 간단하게 어, 요즘 어, 이거 먼저 이분 누구죠? 네, 박지성 선수입니다. 네. 박지성 선수가 아주 우리나라에서 가장 유명한 축구 선수인데 그 뒤에는 누가 있었을까요? 네, 그렇습니다. 네, 히딩크도 감독도 있었고 또 보이진 않지만 박지성 선수를 코치한 코치가 있었겠죠. 네, 그래서 박지성 선수 다시 넣어봤습니다. 어, 세 부분으로 할 건데요. 첫 번째 입시 트렌드 어, 짚어볼 거고, 두 번째 어, 제가 많이 고민했는데 지금 가장 학부모님들이 가장 모르고 계시고 궁금해하실 아, 학생부 종합전형, 이게 그 입시에서 가장 큰 비중은 아니에요. 하지만 가장 큰 어, 주제라고 할 수 있고 또 중요하다고 할 수 있죠. 그리고 세 번째로 어, 고등학생들 아닌 그 초등학생과 중학생들 어, 특목고는 어떻게 들어갈 수 있나, 그리고 왜 들어가야 되나, 그런 것들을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입시 트렌드 분석인데요. 어, 사실 아까 그 두 분의 강사님들이 개인의 특성과 또 뭐 다양성 그리고 적합성 어, 이렇게 어, 강의를 해주셨는데 저는 좀 딱딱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안타깝지만 이게 현실이네요. 네. 일 등급 사 퍼센트 네, 스카이라고 했는데 음, 일 등급 받는다고 스카이를 다 갈 수 있는 건 아니고요. 일 등급 중에서도 상위권에 속해야 되겠죠. 예, 이 등급 십일 퍼센트까지 예, 서울에 있는 우리가 어, 이름을 들어봤을 만한 어, 대학교에 진학할 수 있습니다. 삼 등급, 예, 삼 등급은 좀 인서울, 서울에 있는 우리가 그 뭐 학교를 실명 거론이 되나요? 우리가 자주 마시는 두유, 두유를 만드는 그 학교가 있죠. 예, 삼육, 삼육 두유라고 합니다. 그게 이제 인서울 거의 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도 삼 등급입니다. 어, 인문계, 자연계는 좀 다른데요. 인문계는 자연계보다 지금 이과보다 인원수가 세 배가 더 많기 때문에